노년의 건강 걱정 없애는 세 가지 방법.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가장 크게 느껴지는 두려움은 바로 건강 걱정입니다. 예전 같지 않은 몸, 며칠씩 이어지는 통증, 병원에 다녀온 뒤 찾아오는 막연한 불안감. 혹시 큰 병이면 어떡하지? 앞으로의 삶을 내가 잘 버틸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은 우리의 마음을 더 무겁게 만들곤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노년의 건강에 대해 분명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사야 46장 4절입니다. 너희가 늙어 백발이 될 때까지 내가 너희를 안고 가리라. 내가 만들었은즉 내가 업고 구하여 내리라. 이 말씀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노년을 끝까지 책임지신다는 선언입니다. 오늘은 이 하나님의 약속 위에서 노년의 건강 걱정을 덜어내는 세 가지 은혜의 방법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1. 걱정을 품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기. 나이가 들면 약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자연스러움을 두려움으로 받아들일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몸이 약해질수록 더 가까이 붙들어 주십니다. 우리가 이제는 기도밖에 없다라고 말할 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야 내가 너를 온전히 도울 수 있는 자리다. 걱정을 품지 말고 매일 아침 이렇게 짧게 고백해 보십시오. 하나님, 제 오늘의 건강을 주님께 맡깁니다. 이 한마디가 두려움의 무게를 크게 덜어냅니다. 2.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현실적인 건강 관리하기. 믿음은 무조건적인 긍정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지혜롭게 건강을 돌보도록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좋은 의사를 만나게 하시고 필요한 검사는 분별하게 하시며 몸이 감당할 수 있는 회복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몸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적당한 운동, 규칙적인 식사, 충분한 휴식, 이 모든 것 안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3. 몸뿐 아니라 마음의 건강까지 하나님께 치료받기. 노년의 건강 문제는 단순히 몸의 문제가 아닙니다. 두려움, 외로움, 불안, 상실감, 이 마음의 문제들이 오히려 더 큰 질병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육신뿐 아니라 마음까지 치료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 마음이 흔들립니다. 제 마음도 치료해 주옵소서. 이 기도는 정신적인 부담을 내려놓게 하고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 마음을 가득 채우게 합니다. 노년의 건강 걱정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노년을 결코 버리지 않으시고 몸과 마음을 모두 돌보고 새 힘을 주시는 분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고백해 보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제 건강도 제 미래도 주님께서 책임져 주옵소서. 이 기도는 정신적인 부담을 내려놓게 하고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 마음을 가득 채우게 합니다.